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잠언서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서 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악은 처음부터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처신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잠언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아멘. 잠언서 오 장은 음녀의 유혹을 경계할 것을 주문하는 내용입니다. 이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데 있어 음행이 얼마나 위협적인 요소인지를 반영하며 특히 청년들이 주의를 기울여 경계해야 할 문제임을 각성케 합니다. 팔 절을 보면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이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음녀를 말합니다. 따라서 본절은 음녀의 집 근처는 얼씬도 하지 말라는 말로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려면 음녀가 있는 곳에는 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음녀의 유혹을 피할 수 있는 최선의 길입니다. 남자는 본능적으로 여자의 유혹에 취약한 존재입니다. 아무리 성인 군자와 같은 사람이라도 미모의 여인이 접근하여 유혹하면 넘어가기 쉽습니다. 길거리를 지나가다가도 미모의 여인이 지나가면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것이 남자들의 속성입니다. 이것을 알기에 음녀들은 적극적으로 남자들을 유혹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가까이 하면 그만큼 그들의 유혹에 넘어갈 가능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술집에 드나들면서 음녀의 유혹을 피하기 어렵고 사창가를 배회하면서 음녀의 유혹을 물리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음녀의 유혹을 피하려면 술집을 드나들거나 사창가를 배회해서는 안 됩니다. 음녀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합니다. 한편 본절에 언급된 음녀는 모든 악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절은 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악을 처음부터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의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실로 악은 음녀와 같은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악을 가까이 하면서 악의 유혹을 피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친구가 옳지 못하면 십중팔구 자신 역시 옳지 못한 일에 빠져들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마찬가지로 악을 가까이 하게 되면 악을 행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특히 악은 전염성이 매우 강한 전염병과 같습니다.
그래서 악을 가까이 하게 되면 금방 악에 전염되어 악을 행하다가 그 악으로 인하여 망하게 됩니다. 중세시대에는 유럽 지역에 흑사병이 돌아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사망하였습니다. 이러한 전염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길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전염병이 도는 곳에는 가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청결을 철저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과거나 현대나 어떤 지역에 전염병이 돌게 되면 그 지역의 출입을 통제하게 됩니다. 전염병의 확산을 막고 다른 사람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그 이상 확실한 방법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악이라는 전염병으로부터 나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악이 행하는 곳, 악인들이 모이는 곳에는 절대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은 그 모양이라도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곧 악은 흉내도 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악은 처음부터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참으로 지혜로운 자의 처신입니다. 단지 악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악을 멀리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순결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괴사한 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악은 처음부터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처신임을 고백합니다. 살아가는 삶 속에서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유혹한다 해도 이 신앙의 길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악을 멀리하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